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다2 3입니다 오늘은 기아올류 소렌토 211의 2.0 노블레스 스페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올류 소렌토 211의 2.0 노블레스 스페셜 2015년 시 2015년 6월 경유 오토 흰색에 14만 6천 킬로 인데요. 한 달에 2천 킬로 엔진 미션 보험사업 보증 가능합니다. 가격은 1569만 원 나와 있고요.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도 조우석 깨끗합니다. 네비 스타트 버튼, 룸밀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14만 6천 킬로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조우석 방향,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내비게이션. 지금 보시면, 운전소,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라운드 뷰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스타트 버튼, 크루즈 기능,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 2 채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올뉴 소렌토 2.0 노블레스 스페셜, 어라운드 뷰에다가 전동 트렁크, 내비 후방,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수이차싸기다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수이차싸기다이사는100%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부터 아래 w w w 수이차싸기다 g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량 구매 관련 없어도 고객 중고차 매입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연락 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365 연중무휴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키로수 146,000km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올류소렌토 2룬의 2 0 노블레스 스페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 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올류소렌토 4855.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다이 2, 3, 1년 365일 토요일날 룰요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올레 소렌토 이륜의 2.0 노블레스 스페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